I do this, I'm really hoping the Japanese gonna let me come back.
미국 출신의 유튜버 조니 소말리. 그는 타국에서 상식을 벗어난 행동을 일삼는 유튜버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한국에 방문하여 한국인들과 부딪히며 큰 논란을 일으켰죠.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서 행한 무례한 행동들이 알려지자 국내 네티즌들은 단호하게 대응했고 이 반응이 해외에도 널리 알려지면서 세계 각지에서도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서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 전 세계 네티즌들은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미국 출신의 유튜버로 주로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현지인들을 도발하는 영상을 올리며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일본에서도 소란을 피운 전례가 있었지만 별다른 처벌을 받지 않았기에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행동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이번에는 전혀 다른 결과가 펼쳐졌습니다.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한국의 역사적인 상징물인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촬영한 도발적인 영상이 온라인에 퍼지며 논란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한국 문화를 조롱하는 듯한 발언을 서슴지 않았고 한국인들에게 무례하게 구는 장면을 영상에 담았죠. 평소 일본에서 비슷한 행동을 해왔던 조니 소말리는 이번에도 별다른 문제 없이 넘어갈 거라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한국의 네티즌들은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조니 소말리의 행동이 알려지자마자 강력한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을 여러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공유하며 적극적으로 신고했고 그의 무례한 태도와 행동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하기 시작했어요. 여러 유명 인플루언서들과 커뮤니티 회원들이 그의 영상을 보고 SNS에 비판 글을 올리면서 이 사건은 더 많은 이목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일부 네티즌들은 조니 소말리의 실시간 위치를 파악하고 추적하는 등 강력한 대응을 보였습니다. 그의 행보와 일거수일투족이 기록되었고 한국 네티즌들은 실시간으로 그의 위치와 활동을 공유하며 경고했습니다. 당황한 조니 소말리는 이내 사과 영상을 올리며 반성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가 한국과 한국 문화를 존중하지 않은 태도에 대한 비판은 여전히 거세게 이어졌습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한국에서 벌어진 일을 넘어서서 조니 소말리가 자국을 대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의견까지 이어졌습니다. 여러 네티즌들은 조니 소말리 같은 인물들이 해외에서 자신들의 나라를 대표한다고 생각하면 참 부끄럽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가 한국뿐만 아니라 타국의 이미지에도 타격을 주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조니 소말리 사건이 국제적인 관심을 받기 시작하면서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각국의 네티즌들은 한국인들의 강력한 대응에 놀라움과 찬사를 보냈고 한국의 단결력과 강한 정의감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미국 네티즌들은 한국이 조니 소말리를 강력하게 처벌해달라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미군 출신의 한 네티즌은 1990년대 초 한국에서 근무했을 당시 한국인들에게 최고의 존경과 예의를 받았다며 조니 소말리의 행동에 대해 미국을 대표하지 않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이 그의 행동을 비난하며 한국인들의 단호한 대처를 응원했죠. 한국은 결코 만만한 나라가 아니야. 한국인들은 유머와 존중을 아는 사람들이지만 무례함에 대해서는 절대 가만히 있지 않는다. 이런 반응도 보였습니다. 한국의 대응을 지지하며 조니 소말리가 자신의 행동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길 바라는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 네티즌들이 조니 소말리의 무례한 행동에 대해 신속하고 단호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며 부러움을 표했습니다. 한 일본인은 한국은 일본보다 강력하게 대응하고 있어서 보기 좋다라며 일본보다 더 적극적인 한국의 대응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일본에서도 조니 소말리의 한국 방문 이전에 비슷한 행태가 있었기에 일본인들 중 상당수는 한국이 대신 복수해줘서 속이 시원하다는 반응을 보였고 필요한 조치를 한국이 해주고 있다며 조니 소말리의 행위를 질타했습니다. 프랑스 네티즌들 또한 한국의 대응에 깊은 인상을 받은 듯 했습니다. 한국은 국민들이 스스로 조국의 명예를 지켜내는 나라라며 한국인들이 단합하여 자국의 자존심을 수호하는 모습을 보고 경외감을 느낀다는 의견이 많았죠. 한 프랑스 네티즌은 조국의 명예를 위해 국민이 나서서 한 목소리를 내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다는 반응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해외 팬들 역시 무례함에 대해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한국인들의 결단력과 단합된 움직임에 대해 찬사를 보낸 것입니다. 태국과 대만 네티즌들은 한국인들의 강한 정의감과 결단력에 감탄했습니다. 태국의 한 팬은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서 정의의 주먹을 맞고 있는 것 같다며 조롱 섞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 대만 네티즌은 한국은 무례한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지 않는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바로잡아야 한다는 태도는 정말 멋있다고 말했죠. 특히 태국 팬들은 한국의 정의감 넘치는 대응이 자랑스럽다는 의견을 남겼고, 대만에서는 한국이 타국의 도발에 단호하게 맞서는 모습이 부럽다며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번 조니 소말리 사건은 단순한 유튜브 논란을 넘어 한국인들의 단결력과 강력한 대응이 전 세계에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자국을 존중하지 않는 무례한 행동에 대해 단호히 맞섰고, 이들의 단합된 힘이 국제적으로 널리 알려지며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해외 팬들은 조니 소말리 사건을 계기로 한국이 얼마나 치안과 안전면에서 탁월한 나라인지 깨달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징병제와 군사훈련이 한국 남성들에게 강인함과 용기를 심어주었으며 조니 소말리 같은 인물이 한국인들의 인내심을 과소평가한 것이 큰 실수라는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미국의 한 네티즌은 한국 남성들은 대부분 군사훈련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다. 그런 나라에서 조니 소말리가 함부로 행동한 것은 큰 실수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인들이 무례한 행동에 대해 단호히 맞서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해외 팬들은 한국에 대한 존중을 더욱 높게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일본과 같은 다른 나라 네티즌들도 한국이 정의로운 대응을 통해 자국의 이미지를 수호하는 모습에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자국도 한국처럼 행동했으면 좋겠다는 부러움이 섞인 반응도 보였습니다. 조니 소말리 사건은 한국인이 단결할 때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로 기억될 것입니다. 한국인들이 조니 소말리의 무례함에 대해 보여준 대응은 무조건적인 비판이 아니라 나라를 지키기 위한 단호한 정의감의 발현이었으며 이러한 강력한 대응은 단지 조니 소말리에 대한 처벌을 넘어 외국의 무례함에 타협하지 않는 대한민국의 이미지를 널리 알리게 된 사건이었죠. 또 다른 소말리의 미친 행각입니다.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서 문제를 일으킨 것은 길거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한국 거리를 걸으며 만난 사람들에게 무례한 발언을 일삼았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히 한국 문화를 이해하지 못한 외국인이 만들어낸 작은 소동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행동은 점차 자극적이고 모욕적인 발언으로 변해갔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거리에서 만난 한국 여성들에게 성희롱 발언을 서슴지 않았고 한국 문화를 비하하는 듯한 태도를 반복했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와 상징적 사안을 존중하기보다는 오히려 조롱의 대상으로 삼으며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 그의 행동에 불쾌함을 느꼈지만 그는 이러한 반응조차 조롱하며 콘텐츠로 활용하기까지 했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한국에서 자신이 하는 행동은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태도를 보였고 심지어 한국인을 대놓고 조롱하는 방송을 이어갔습니다. 이러한 조니 소말리의 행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과감해졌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한국에서 매우 민감한 역사적 사안인 위안부 문제와 독도 문제를 조롱의 소재로 삼았습니다. 그는 독도 문제와 관련하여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며 한일 양국의 역사적 갈등을 자극하는 발언을 내뱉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한국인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한국과 일본의 감정을 건드리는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조니 소말리의 이러한 도발적인 발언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일본 네티즌들은 그를 지지하기도 했지만 많은 일본 네티즌들 또한 그의 무례한 태도에 불쾌함을 표했습니다. 특히 조니 소말리는 일본에서도 여러 차례 문제를 일으킨 전력이 있었기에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그의 행위가 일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단순한 민폐 행위일 뿐이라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네티즌들의 비판에 굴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만만하게 한국인들을 도발했습니다. 그는 방송에서 한국의 소녀상을 배경으로 합성한 이미지를 올리며 한국을 조롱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충격과 분노를 안겨주었습니다. 소녀상은 위안부 피해자들을 기리기 위해 만들어진 한국의 상징적인 조형물로 조니 소말리가 이를 조롱의 대상으로 삼았다는 것은 한국인들에게 큰 모욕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 시점에서 한국 네티즌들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서 그의 행동을 적극적으로 경찰에 고발하게 됩니다. 조니 소말리가 한국 사회에 대한 무례를 넘어서 불법적인 행동을 저지르고 있다는 판단하에 여러 사람이 그의 위치와 활동을 추적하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경찰은 조니 소말리에 대한 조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고 그에게 출국 금지 조치를 내리게 됩니다. 현재 그는 성희롱, 폭행, 불법 영상 유포 등의 혐의를 받고 있으며 다수의 법적 처벌 가능성에 직면해 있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자신의 SNS를 통해 여전히 한국인들을 조롱하는 발언을 이어갔고 그가 마주하게 될 법적 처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도발적인 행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한국 네티즌들과 경찰의 조사에 더욱 불을 붙였습니다. 조니 소말리의 부적절한 언행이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까지 퍼지면서 일본 네티즌들도 그에 대한 비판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일본 네티즌들은 일본에서도 외국인들이 불법과 민폐를 일삼고 있다며 일본 역시 외국인 범죄에 대한 법적 규제가 강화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번 조니 소말리 사건은 단순히 한 외국인이 한국에서 벌인 부적절한 행동을 넘어서 한국 사회와 법적 체계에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한국은 매년 수많은 외국인이 방문하는 나라이며 이들 대부분은 한국의 문화를 존중하고 규칙을 지키며 머물지만 일부 방문객들은 법과 규범을 무시하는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조니 소말리 사건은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법과 시민의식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은 외국인이라도 한국법을 위반할 경우 결코 예외 없이 엄중히 처벌된다는 사실을 국제적으로 알렸습니다. 한국은 많은 외국인에게 친절하고 환영하는 태도를 보이지만 그 법과 규칙을 어기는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 관용을 베풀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강력한 입장을 통해 한국은 법 앞에 예외는 없다는 원칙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니 소말리 사건은 한국의 높은 시민의식이 범죄와 불법 행위를 예방하고 규제하는 데 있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재확인시켰습니다. 많은 한국 네티즌들이 그의 무례한 행동에 즉각 대응하며 경찰에 적극적으로 제보하고 그가 한국법의 심판을 받도록 힘을 모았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의 성숙한 시민의식이 법과 질서를 유지하는 중요한 기둥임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한국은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한 합성 영상과 허위 영상이 단순한 콘텐츠가 아닌 심각한 범죄 행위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또한 소말리의 발언이 한일 양국의 감정을 건드리는 위험성을 가진 만큼 이러한 발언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범죄로 처벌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조니 소말리는 한국에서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엄중히 묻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그에 대한 처벌이 아닌 한국 사회의 법과 규범을 존중하지 않을 경우 외국인이라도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한국에서 머무는 동안에는 외국인도 법과 규범을 지키고 한국 문화를 존중해야 한다는 점을 전 세계에 명확히 알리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조니 소말리 사건이 보여준 것은 한 개인의 일탈을 넘어 한국의 법과 시민의식이 외국인들에게도 얼마나 엄격히 적용되는지를 전 세계에 보여준 중요한 사례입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은 한국의 법과 문화를 더욱 존중하고 성숙한 태도로 한국 사회에 융화되려는 노력을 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한국이 왜 선진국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말리의 대처 방법에 전 세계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한국에서 일어난 충격적이고도 교훈적인 이야기입니다. 이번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조니 소말리라는 미국 출신 유튜버인데요. 이 사람은 여러 나라를 돌며 논란을 일으키는 자극적인 콘텐츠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하지만 그 논란의 끝은 늘 평화롭지 않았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 일부러 논란을 일으키고 각 나라에서 사람들의 반응을 촬영해 콘텐츠로 삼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한국에서 또다시 무례한 행동을 이어가다 결국 참다 못한 시민들의 제지를 받게 된 사건이었죠. 조니가 한국에 도착해 처음엔 관광객인 척 거리를 돌아다니며 한국의 매력을 보여주는 듯한 평범한 브이로그를 찍었지만 그의 본격적인 콘텐츠는 전혀 달랐습니다. 한국에서 예의 없는 행동으로 주목을 끌려는 계획을 세우고 이 계획에 맞춰 거리의 시민들에게 무례하게 다가가거나 그들의 반응을 촬영하며 도발적인 행동을 이어갔습니다. 이 소식이 점차 퍼지면서 많은 한국인들은 그의 의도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정말 한국에 대한 애정이나 호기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단순히 구독자 수를 위해 한국 사람들을 불쾌하게 만들려는 것이라는 게 눈에 보였죠. 그런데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심지어 한국의 상징적 장소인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소란을 피우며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이때 한 한국 시민이 직접 그를 막아서게 된 사건이 바로 그 시작이었습니다. 한국의 역사적 아픔을 상징하는 장소에서 벌어진 그의 행동에 대해 현장에 있던 시민들은 분노를 감추지 못했고 조니 소말리를 제지하려는 사람들로 그곳은 순식간에 북적였습니다. 조니는 처음에는 무시하려 했지만 경찰이 출동하자 자신이 미국 여권을 가진 외국인임을 강조하며 한국법은 자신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태도를 보였죠. 과연 이 사건의 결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조니 소말리의 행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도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거리에서 고의적으로 큰 소리로 고함을 치거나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무례한 질문을 던지면서 이들을 당황하게 만들었고 그런 반응을 즐기는 듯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관광객처럼 보이는 그의 행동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한국인들도 그의 행동이 반복되고 점차 심각해지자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가 벌인 가장 충격적인 행동 중 하나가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기초적인 예의조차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그는 소녀상 앞에서 큰 소리로 음악을 틀고 춤을 추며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이를 본 한국 시민들은 그의 행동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 시민이 다가와 그에게 여긴 그런 행동을 할 곳이 아니다라며 강하게 경고했지만 그는 오히려 시청자들에게 한국 사람들은 예민하다라며 비웃었죠. 하지만 이때 그의 도발적인 행동을 참다 못한 한 한국인 남성, 민수 씨가 등장했습니다. 민수 씨는 조니에게 직접 다가가 여기는 한국이다. 당신이 마음대로 소란을 피울 곳이 아니다. 라며 엄중히 경고했습니다. 이 장면은 조니의 스트리밍에 고스란히 찍히면서 시청자들에게도 전달되었죠. 시청자들은 두려움 없는 한국인의 태도에 놀랐고 조니는 그 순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곧 거만한 태도로 돌아갔습니다. 조니는 경찰이 출동하자 더 이상 자신이 피해자라는 이미지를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인지 내가 미국 여권을 가진 외국인인데 한국법이 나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라며 경찰을 향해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은 실시간으로 방송되고 있었고 전 세계 시청자들은 그의 모습을 보며 당황하기도 하고 그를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조니는 마치 이 모든 상황이 자신에게 불리하지 않다는 듯 거만하게 행동했고 주변 사람들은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경찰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조니는 한국의 법과 시민들의 경고를 무시하며 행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이 억압받는 외국인이라는 이미지를 만들려는 듯 한국 사람들의 반응을 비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한국에서 억압받는 유튜버라고 주장하며 구독자들에게는 한국이 외국인에게 불친절하고 과잉 반응을 보인다는 식으로 말하며 시청자들의 동정을 이끌어내려 했습니다. 그러던 중 조니는 또다시 한국의 상징적 장소를 찾아가 이번에는 더 심각한 도발을 이어갔습니다. 그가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무례한 행동을 했던 사건은 이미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퍼지고 있었는데 그가 이태원 참사 현장 근처에서 희생자들을 조롱하는 듯한 행동을 하자 많은 한국인들의 분노는 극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조니는 희생자들을 모욕하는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고 이 행동에 분노한 시민들은 그의 행동을 좌시할 수 없다는 의견을 강력하게 피력했습니다. 또 다른 충격적인 사건이 이어졌습니다. 조니는 한국의 딥페이크 DEEPFAKE 기술을 이용해 한국인 여성의 사진을 음란물에 합성하고 이를 자신의 방송에서 조롱거리로 사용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디지털 성범죄에 해당하는 행위였고 한국 네티즌들과 시청자들은 분노했습니다. 딥페이크 영상이 공개되자 조니에 대한 비난은 더욱 거세졌고 한국 경찰은 즉각 디지털 성범죄 혐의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조니는 출국 금지 처분을 받으며 한국을 떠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조니의 행위가 이렇게 도를 넘어서면서 전 세계적으로도 그의 악명은 퍼져나갔습니다. 일본에서는 과거 그가 도쿄에서 벌인 소동이 다시 화제가 되었고 이스라엘에서도 시위 현장에서 벌인 조롱 사건이 다시금 언급되었습니다. 조니는 이제 단순히 이슈 메이커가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문제를 일으키며 법을 무시한 인물로 낙인 찍혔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그를 철저하게 감시하며 그의 모든 행적을 공유하고 경찰에 증거를 제시하며 강력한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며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공유했고 조니의 도발을 막기 위해 한국 시민들이 일제히 힘을 모았습니다. 결국 조니 소말리는 그동안 자신이 무시하고 조롱해온 한국의 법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유튜브 계정은 차단되었고 그가 올린 모든 문제 영상이 삭제되었습니다. 또한 한국 경찰은 그가 저지른 불법 콘텐츠에 대한 철저한 조사에 착수하며 강력한 처벌을 예고했습니다. 조니는 그가 한국에서 장난처럼 벌였던 행동이 단순한 소동이 아닌 심각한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이 전 세계 커뮤니티에 퍼지자 한국의 법 집행과 시민들의 강력한 대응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일본, 태국, 이스라엘 등 여러 나라에서는 한국의 단호한 대응을 부러워하며 우리나라도 외국인 범죄에 이렇게 강하게 대응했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과거 도쿄에서 문제를 일으켰던 조니를 제대로 처벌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가 이어졌고 한국인들은 그를 제대로 멈추게 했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조니가 시위 현장에서 경찰을 조롱하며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사건이 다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국인들은 정의 실현을 주저하지 않는다는 댓글이 이어졌고 조니의 행동에 대한 미국 내 비난도 상당했습니다. 미국 커뮤니티에서는 그가 미국을 대표하는 사람이라 여겨지지 않는다는 반응과 함께 그에 대한 법적 처벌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결국 조니 소말리는 자신이 무시했던 한국의 법과 시민정신을 진심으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오만하게 생각했던 미국 여권과 유명 유튜버라는 타이틀은 한국법 앞에서는 그 어떤 보호막도 되지 않았습니다. 조니는 이제 더 이상 한국을 떠나지도 못한 채 강력한 법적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인들에게도 깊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조니라는 한 사람을 처벌하는 데서 그친 것이 아니라 외국인에게도 공평하게 법을 적용하는 한국 사회의 성숙한 시민의식을 다시 한번 전 세계에 알린 셈이죠. 평화를 사랑하면서도 불의에 굴하지 않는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국제적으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작은 교훈이 되었길 바랍니다. 잘못된 행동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는 것, 그리고 한국의 시민정신이 얼마나 단단한지 함께 느끼셨으면 합니다. 이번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이야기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